안녕하세요, 머리드입니다. 음, 솔직히 요즘에 할 게 많이 없어요. 요즘 일하면서 바쁘기도 하지만 막상 들어와도 딱 그냥 숙제만, 숙제라고 하, 네, 숙제죠, 숙제. 숙제만 딱 하고 뭐 딱히 뭐 할까 하면 볼 게 없어가지고 그냥 저는 근데 약간 즐겜 유저로서 맨날 뭘 찾거든요. 뭐에 요즘 뭘 한번 키워볼까, 뭘 키워볼까 이러면서 막 옛날 것도 들어가 보고 저 옛날 발키리도 들어가 보고 막 그러는데, 그나마 요즘 집중하는 캐릭터를 한 세 개 뽑아보자면, 하나는 역시 릴리아. 릴리아는 지금 아, 일단 뭐뭐 뭔지 얘기 먼저 드리고 하면은, 릴리아랑 이거 전장의 질풍이랑 차원경계 돌파. 차원경계 돌파는 이 전 영상 그 스킨을 <laughs> 원래 옛날에도 이 아이슈타인 밴드 때문에 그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리긴 했는데, 아이슈타인 중이 잘 안 나와가지고 대기 중인 상태이고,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스킨이 나오면서 지금 요새 막 플레이하는데 너무 좋습니다. 음. 그리고 전장의 질풍, 요 그 로잘리아 무기 있잖아요. 로잘리아 무기가 차지 공격 이거 이 옵션이 솔직히 쓸 수 있는 애가 히메코에서도 별로 없어요. 왜냐면은 저게 일 초에 한 번씩 발동이잖아요. 어, 그럼 일 초에 한 번씩 타격이 들어가야 돼. 그러려면은 차지 공격이에요. 차지 공격. 하나씩 보면은 얘는 차지 공격이 대식이에요. 그래서 얘한테는 그렇게 효과적이진 않아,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얘가 그 속성이 그 듀, 뭐라지? 속성 이 그 성, 갑자기 말이 막혔네요. 어, 얘는 물리랑 속성 데미지 둘 다 갖고 있어가지고 저 무기랑은 잘 안 맞아요. 얘는 물리 데미지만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 게, 추가로 공격력의 물리 데미지라 내가 뭐 물리든 속성이든 크게 상관은 없는데, 그걸 둘째치고 일 초에 한 번씩 발동을 하는 게 낫다 이거지. 차지 공격의 비중이 많아야 된다는 얘기예요. 로잘리아는 구, 그 돌라, 돌아가는 것 자체가 계속 차지 공격이니까 일 초마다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, 얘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극지전인도 그 임계 상태 들어갈 때가 이제 차지 공격이라 생각보다 많이 안 때려요. 그나마 이 발키리 개선이나 어, 개선이 제일 많이 쓰죠. 개선이나 요 전장의 질풍이 많이 쓰신다고 보면 되는데, 그 저거를 만약에 개선해서 쓰고 싶으면은 어느 정도 공속이, 공속, 공속 세팅이 돼야 돼요. 얘는 공속이 없으면은 플레이하기가 너무 힘든 캐릭터예요. 왜냐면은 차지 중에 막 가드 해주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 내가 뭐 차지 중에 맞으면은 그냥 다 쳐맞아야 돼. 딜을 다 받아요. 그래서 내가 공, 그 어떤 현상이 나오냐, 그 기계 히메코 때도 한창 항상 말했던, 나 내가 때리는 것보다 회피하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려. 계속 회피를 눌러줘야 돼. 내가 맞으면 딜이 너무 아프니까. 그래가지고 이 개선으로 쓰기에는 좀 힘든 면이 있습니다. 공속이 없으면. 공속이 있으면은 개선도 좋고요. 근데 그나마 그런 면에 비해서 얘 같은 경우는 보자, 차지 도중에 물리 데미지 감소 있고 차지 도중에 뭐고 뭐뭐 뭐 뭐 많아요. 그래가지고 얘는 차지 중 차지를 내가 그냥 때리고 싶으면 그냥 쳐 맞으면서 때려도 상, 크게 상관이 없어. 그래서 얘가 더 적합하다고 봤어요. 그리고 아예 공속을 버리고 세팅도 아이슈타인 하, 여기 차지 모든 데미지 이십 퍼센트, 그리고 요거 희헌은 중 껴놓고 했고, 물론 이 상은 그 나중에 바꿀 거예요. 뭐로 바꿀 거냐면 지금 아직 못 모아가지고 요 장형 상이거든요. 얘 하면 모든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요. 어차피 콤보 이십 절대 못 올라가요. 안 올라가게 할 수도 있고. 어. 그래서 이렇게 끼면은 그냥 풀로 차지를 엄청 세게 때릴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, 뭐 대충 데미지 계산하면 아까 이십오였죠. 사십오 그리고 곱하기 삼 점 육이잖아. 아, 삼십육이잖아. 몇이 되려나? 약 오십이라고 치고, 그 모든 속성이랑 물리 데미지 따로따로 있으면 곱하기 되는 거 아시죠? 그러면은 대략 몇이 될까요? 원래 데미지를 봐야 되겠네. 삼십육, 오십, 영 점, 영 점 오 곱하기 삼, 영 점 삼 정도 한다면 된다. 그럼 일, 일 점 오 정도 되겠네. 네, 아마 일 점 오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
맞나? 그렇게 될까요? 아, 예, 그렇게 되겠네. 일 점 오 배, 일 점 오 배 정도 될 것 같아요. 저 나중에 한번 제대로 계산해서 밑에 글에 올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물론 얘는 또 따로 들어있죠. 적에게 공격력의 칠십오 퍼센트니까 따로 들어가긴 하는데, 충전해서 때리고 얘는 계속 차지 공격이니까, 공격 자체가 차지니까, 네. 그래서 좀 데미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물론 공속은 엄청 느릴 것 같아요. 뭐, 이- 아, 이건 플레이하면서 또 보여드리면 되겠네. 대신 데미지는 엄청 셉니다. 요즘 한창 그 로잘리아 한다고 했잖아요. 로잘리아 궁극기 데미지가 보시면은 그냥 때릴 때는 구백오십 원잖아요. 구백오십 퍼센트. 그리고 타이밍 맞을 때 천오백오십 퍼센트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풀 충전하면 천육백 퍼센트예요. 네. 일 단이나 이 단, 이 단으로 때려도 천 퍼센트는 넘어가요. 아, 일 단, 일 단. 일 단으로 때려도 돼. 이 정도면. 그래서 이 단으로 때리면 더 세고, 거기에 아까 저게 풀로 다 들어간다는 거잖아요. 버프가. 그러니까 <laughs> 릴리아, 릴리아 궁극기급이에요. 궁극기급. 얘기를 하자 이제. 이게 너무 말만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아까 그 새 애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면서 극지전인 요 신검 테스트 해본다고 한 건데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어요. 속성에 따라서. 어차피 두 개 다 키우는 거니까. 음. 근데 단점은 있어요. 이렇게 두 개를 키우잖아요. 그러면은 어떨 때는 하나밖에 못 쓸 때가 있어서 그건 단점인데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상이랑 하는 그런 그 에스피를 충전 보충할 수 있는 그런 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잘 봐야죠. 일단은 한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보여드릴게요. 방금 보시다시피 한 번은 좀 빠, 그 시공 때는 빠르지만 그냥 때는 엄청 느려요. 안 때리니까. 저 좀 익숙해져가지고 차지 이거 딱 바로 딱 했는데 안 익숙하면 좀 걸릴 거예요. 저 바로 가는 게 없으니까 돌아서 갑시다. 음, 날 때려준 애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있겠다. 되겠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딜 안 들어와요. 잘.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아, 이렇게 쉴드 앞에 보이셨죠? 그냥 차지 중에는 데미지 감소고 차지 공격 중에 또 감소 있고 두 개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탱킹이 돼요. 즉 내가 차지를 모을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. 공속이 없더라도. 지금 공속 버프 하나도 없잖아요. 그래도 이 정도 속도 나오면은 데미지만 안 받으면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일 단만 때려도 릴리아 궁극기 잘 그 타이밍 안 맞은 것급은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해도 물론 이것도 공속이 엄청 느리긴 하지만 데미지가 엄청 세니까. 무엇보다 내가 회피 때문에 공격을 못할 리는 없어. 회피하고 나면은 그 시공 발동되면서 공속이 더 빨라지고 그것 때문에 공격을 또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가능해진다는 거죠. 마지막은 이걸로. 네, 이상입니다. 솔직히 뭔가 딱히 하나 주제 잡아서 영상을 찍고 싶긴 한데 그러기 좀 애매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. 뭐 도움이 되는 정보도 있을 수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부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